철거 위기에 처한 흥사단 옛 본부 건물을 보존하자는 공감대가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 사적지로 지정한 뒤 건물을 매입하는 방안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규제가 완전히 해제돼도 한인 노인센터는 당분간 문을 열긴 어렵게 됐습니다. 팔월 중순쯤은 돼야 정상을 되찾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이백여 대의 이동식 백신 접종 차량을 커뮤니티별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백신 접종을 마치지 못한 주민들에게 백신 접종을 다시 독려하기로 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연방실업수당이 오는 구월 육일 완전히 종료됩니다. 일부 주들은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해 조기에 종료할 방침입니다. 남가주 지역 고속도로에서 발생했던 무차별 총격 사건이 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주말 이후 네 건의 고속도로 무차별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라이언이 모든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옵니다. 그리고 한미 카카오 프렌즈 debit card가 탄생했습니다. 한미 카카오 프렌즈 checking 계좌를 열면 일 퍼센트 캐시백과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상품도 드립니다. 지금 한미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캘리포니아주의 연방실업수당은 오는 구월 육일부터는 중단될 예정입니다. 일부 주들은 조기에 연방실업수당을 종료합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대한인 국민회관 부근에 자리 잡았던 옛 흥사단 본부 건물. 한인사회는 우선 철거 위기에 처한 본부 건물을 사적지로 지정하는 방안을 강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건물을 매입하기 위한 기금을 마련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곧 철거가 임박한 옛 흥사단 카탈리나 단소. 이제 현장 실사만 거치면 언제든 철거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흥사단과 한인단체들은 우선 철거 진행을 막기 위해 LA 정부에 역사문화 사적지 지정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한 단계가 남았는데 그게 inspector가 와서 inspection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단계 자체는 아주 간단한 거라 철거될까 봐 그게 좀 우려가 되기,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그 Landmark, Landmark Preservation Specialize 하는 변호사를 통해서 어, legal acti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거를 막을 수 있게.
일단 시급한 철거부터 중단시킨 다음 건물 구입을 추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미 몇 년 전 실시된 유에스씨 대학의 문화유산 조사 등을 통해 타당성은 충분히 확인했다는 판단입니다.
A, a number of places that were had some sort of historic significance and, and worth for pre- preserving, uh, important for Korean American history, and, and the uh, Catalina headquarters of the Heungsadan was, was, was on that list. It was fairly high on the list.
건물주인 중국계 개발사와의 구매 협상도 계속 진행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건물 구매에 필요한 재원 마련을 위해 한국 정부의 지원도 강력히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흥사단이야말로 이게 유적지로서 앞으로 시에서 인정을 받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정부에서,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 보훈처에, 보훈처에서 이런 사적지는 이걸 유-, 유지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인단체들은 한국 정부가 지난 이천십이 년 삼백오십만 달러에 다시 사들인 워싱턴 디씨 주미대한제국 공사관을 선례로 제시했습니다. 미주 독립운동의 구심점이었던 흥사단 단소 건물은 그만큼 역사적 보존 가치가 높다는 주장입니다.
Well, this was the headquarters of that small group of, of Korean pioneers here in the U S who dedicated themselves to bring Korea back into the modern world, and who would do it with honesty, integrity, unity, and lo-, most of all, love for their country.
흥사단과 관련 단체들은 구체적인 건물 보존 방안이 마련되면 한인사회 기금 모금 운동도 전개해 나갈 방침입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네, 코로나 사태 이후 우울증을 호소하는 한인 어르신들 적지가 않습니다. 한인 어르신들이 마땅히 갈 만한 곳이 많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규제가 완전히 해제된 뒤에도 한인 노인센터는 당분간 문을 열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사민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만남 장소이자 문화공간인 한인타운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 시니어 센터가 코로나 규제가 전면 폐지돼도 당분간 휴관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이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의 오픈을 허용해도 당분간 문을 닫겠다는 겁니다. 노약자가 코로나에 걸리면 치명적일 수 있어 오는 팔월까지 휴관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노인들한테 걸리면 노인들이 치명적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칠월 달쯤 되면 아마 이제 큰 행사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팔월이나 팔월쯤 돼야 될 것 같아요, 생각에는.
오픈할 때까지 유튜브를 통해 상담과 강의를 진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카운티에서 이 차 접종까지 끝낸 육십오 세 이상의 주민은 칠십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fifty-five percent and fifty-eight percent of Black and Latinx seniors are fully protected, compared with sixty-seven percent and seventy percent of white and Asian, uh, seniors.
어르신들은 센터가 휴관을 연장한다는 소식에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요즘은 나가지도 못하고 걸을 수도 없고 그래서 집 안에서 그냥 뒤에서 걷고 그러는데 그래도 일주일에 세 번씩 나가서 하다가 안 하니까 답답하잖아요.
시니어 센터는 오는 팔월에 문을 열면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끝낸 어르신만 입장시킬 예정입니다. LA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오는 십오일 코로나 규제가 완전히 해제된 이후에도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장소가 공개됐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장소와 감염 위험이 높은 곳은 마스크 착용 지역으로 지정할 방침입니다. 보건국은 학교를 비롯해 차일드케어 기관, 그리고 캠핑장과 의료기관, 또 대형 실내 행사장, 대형 교통 관련 장소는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백신 접종률이 낮은 지역의 접종 독려가 현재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백여 대의 이동식 접종 차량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접종률을 최대한 끌어올리기로 했습니다. 전용훈 기자입니다.
오는 십오일 전면적인 경제활동 재개를 앞둔 캘리포니아주. LA 카운티 보건국은 이번 주부터 백신 접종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카운티 전역에 무려 이백삼십여 대의 이동 접종 차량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 단위로 이동 차량을 집중 배치할 방침입니다. 저소득층이나 소외된 지역 주민들의 백신 접종률을 최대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LA 카운티 백신 접종 횟수는 지난 칠 일 기준 구백육십이만 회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차 접종 실시 횟수도 사백십일만 칠천 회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LA 카운티의 십육 세 이상 백신 접종자는 모두 사백오십만 팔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한 번 이상 백신을 접종한 십육 세 이상 주민은 오백사십만여 명으로 육십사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다음 달 사 일 독립기념일까지 일 회 이상 백신을 접종한 비율을 최소 칠십 퍼센트로 높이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네, 몇 년 전 LA 한인타운에서 벌어졌던 노숙자 쉘터 반대 시위가 요즘에는 아카디아 지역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의견 수렴 절차도 없이 노숙자 쉘터를 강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LA 한인타운의 경우 쉘터가 완공됐지만 노숙자 수는 더 몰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소형 노숙자 주거시설을 반대한다. 주민들의 의견 수렴 과정도 없이 쉘터를 설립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 노숙자 쉘터 문제가 도심에서 교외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LA 동부 지역인 알케디아 지역에서 노숙자 쉘터 설립 문제를 두고 찬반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겁니다.
The initiative to apply for it from L A County without notify the residents. Strongly urge the city to withdraw.
미 주류 언론들은 삼 년 전 LA 한인타운에서 일어났던 노숙자 쉘터 반대 시위와 같은 맥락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아시아계를 중심으로 노숙자 쉘터를 반대하는 움직임이 거세다는 겁니다.
We want to protect our neighbors, both housed and unhoused. And to do that, we need to have some place that's safe, clean, provides restrooms, showers.
LA 지역의 노숙자 쉘터 문제는 여전히 심각한 게 사실입니다. 이 쉘터가 생기면 주변에는 노숙자들의 길거리 숙박을 금지시키겠다는 시정부의 약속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노숙자들이 쉘터 생활을 거부하고 오히려 주변에 몰리면서 당초 한인사회 우려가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보다 효과적인 노숙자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주민들의 요구는 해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캘리포니아주의 연방실업수당 오는 구월 육일부터는 완전 종료될 예정입니다. 일부 주들은 조기에 연방실업수당을 중단할 방침입니다. 구인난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지적 때문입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연방정부 실업수당이 오는 구월 육일 종료됩니다. 연방정부가 캘리포니아 실직자에게 주당 삼백 달러씩 제공하고 있는 실업수당이 노동절 연휴에 종료되는 겁니다. 공화당 주지사가 이끄는 스물다섯 개 주가 연방 실업수당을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중단되는 겁니다. 이번 실업수당 종료로 삼백칠십만여 명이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더 이상 실업수당 연장 계획이 없다고 연방정부는 발표했습니다. 오는 십여일 알래스카와 미시시피 등 네 개 주의 연방 실업수당이 조기 종료됩니다. 캘리포니아, 하와이 그리고 뉴욕주 등 스물두 개 주의 연방 실업수당은 오는 구월 육일 중단됩니다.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
네, 전 세계 범죄 조직원들이 가장 많이 사용했던 암호 앱. 사실은 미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만들어 퍼뜨린 것이라고 합니다. 이 암호 앱을 해독해 팔백여 명의 범죄 조직원들을 체포했습니다. 김정기 기자입니다.
수천 킬로그램의 마약과 수백만 달러의 현찰, 그리고 총기까지. 최근 호주 경찰이 마약범 수백 명을 검거하면서 압수한 것들입니다. 검거된 범죄 조직들은 하나같이 아놈이란 스마트폰 메신저 앱을 사용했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신저 앱은 알고 보니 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와 호주 경찰이 지난 이천십팔 년 함정수사의 도구로 공동 개발해 은밀하게 퍼뜨린 것이었습니다. 이 앱을 사용하려면 기존 사용자의 추천이 있어야 하고 특수 스마트폰과 육 개월에 이백만 원이 넘는 사용료까지 내야 했지만 메시지가 암호화된다는 점 때문에 범죄 조직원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백여 개 나라에서 삼백 개 이상의 범죄 조직이 이 앱을 사용했는데 사용자 수가 만 이천 명에 달했습니다.
물론 암호화된 메시지를 해독할 수 있는 열쇠는 에프비아이가 갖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까맣게 모르는 범죄자들은 이 앱을 통해 범죄를 모의하고 범죄 사실을 자랑하기까지 했습니다.
Heavy blow against organised crime, not just in this country, but one that will echo around organised crime around the world.
아놈을 통해 입수한 정보를 통해 호주에서는 모두 스물한 건의 살해 모의를 적발했고 벨기에에선 천오백 킬로그램의 코카인을 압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함정 수사를 통해 체포된 조직범죄 관련 용의자는 전 세계에서 팔백여 명에 달합니다. 에스비에스 김정기입니다.
네, 한동안 잠잠했던 프리웨이 차량 무차별 총격 사건이 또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나흘 동안 차량 총격 사건은 무려 네 건이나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지난 칠 일 밤 열한 시 반쯤에는 롱비치 지역에서 무차별 차량 총격이 일어났습니다. 또 지난 주말에는 애너하임 지역 오 번 프리웨이와 육공오 고속도로에서도 총격 사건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목격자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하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이후 첫 번째 해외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동맹 강화를 위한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김윤수 특파원이 보도하겠습니다. 워싱턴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취임 이후 첫 번째 해외 순방에 나섰습니다. 십일 일부터 사흘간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석한 뒤 나토와 이유, 러시아 등과 잇따라 정상회의를 갖습니다. 핵심 목표는 중국과 러시아에 맞서는 동맹 강화입니다.
Strengthening the alliance, make it clear to Putin and to uh, China that Europe and the United States are tight, and the G seven is gonna move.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악화시킨 유럽과의 관계를 복원하고 추가로 초청한 한국과 인도, 호주를 상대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동맹 강화도 함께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내일 지 세븐 정상회의가 열리는 영국으로 가는데 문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양자회담, 나아가 한미일 세 나라 정상의 삼자 접촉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출범 이후 줄곧 대러시아 강공책으로 긴장이 고조된 상황인 만큼 첫 번째 미러 정상회담에서 어떤 얘기가 오갈지도 관심사입니다. 미국의 새로운 국제사회 백신 지원 계획도 발표될 걸로 보입니다. 미국은 화이자 백신 오억 회 분량을 추가 구매해 내년 상반기까지 아흔두 개 저소득 국가와 아프리카 연합에 기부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을 걸로 알려졌습니다. 워싱턴에서 에스비에스 김윤수입니다.
네, 한국 정부는 빠르면 다음 달부터 해외 단체 여행을 허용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방역 모범국들과 방역 안전 협약을 맺은 뒤에 상호여행이 가능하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미국과의 자가격리 면제 협의는 아직도 답이 없습니다. 보도에 정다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각국이 입국자 격리 조치를 의무화하면서 사실상 중단됐던 해외여행이 이르면 다음 달부터 가능해집니다. 우리 정부가 여행 안전권역, 이른바 트래블 버블 제도를 활용해 방역이 잘 된 다른 나라들과 서로 격리 없는 여행을 허용하기로 한 겁니다.
코로나십구로 국가 간 이동이 오랫동안 제한되면서 항공 여행업계는 심각한 타격을 입은 반면 해외여행 재개를 희망하는 국민들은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상은 싱가포르와 타이완, 태국, 괌, 사이판 등 동남아 지역들로 정부가 해당 방역당국과 막바지 협의 중입니다. 누구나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백신 접종을 끝낸 사람들만, 그것도 개별 자유여행이 아니라 여행사를 통한 단체 여행만 우선 허용됩니다. 우리는 인천공항, 상대국도 특정 공항 한 곳을 지정해 직항편으로만 오갑니다. 한 주에 한두 차례 내외국인을 포함해 한 번에 이백 명 정도로 인원도 제한할 계획입니다. 우리 국민과 상대국 국민 모두 여행 가기 전 최소 십사 일 동안 자국에 체류해야 하고 출발 삼 일 전까지 코로나 검사에서 음성을 받아야 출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검사는 상대국에 도착해 한 번 더 받고 여기서도 음성 판정이 나와야 여행을 시작합니다. 정부는 방역 상황이 안정되면 대상국과 운항 편수, 출입국 인원 규모를 점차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에스비에스 정다은입니다.
해외여행 허용 소식에 여행사와 항공사들은 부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인 여행사들까지 여행 상품을 다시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연남 기자입니다.
여행사들은 싱가포르, 괌 등 트래블 버블 우선 후보지뿐 아니라 유럽 지역 상품도 속속 내놓고 있습니다. 이 여행사도 다음 달 십이일 출발 가능한 파리 여행 상품을 내놨는데 한나절도 안 돼 스무 명 정원에 여섯 명이 예약했습니다.
정부 정책도 오늘 아침 발표됐고 해서 연계해서 상품을 발표하게 된 겁니다. 저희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한국인 입국 시 자가격리를 면제하고 백신 접종자는 진단검사 대상에서도 제외한다는 방침을 밝혀 이런 움직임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자가격리가 면제될 만큼 많이 규제가 완화된 상태고요. 대신 저희는 방역 전담 관리사를 교육을 시키고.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면서 억눌렸던 소비자들의 여행 욕구가 최고조란 게 여행업계 기대입니다.
실제 지난주 한 홈쇼핑에서 판매된 유럽 여행 상품은 한 시간 만에 오만 이천 명이 몰리면서 매진됐습니다. 저비용 항공사들도 노선 운항 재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화물 운송으로 버텨온 대형 항공사와 달리 극도의 심각한 경영난에 시달리던 저비용 항공사들엔 터널 끝 빛입니다.
어, 저희 괌은 지금 팔월 초부터 주 이 회 이상 운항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전보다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회복하려고.
면세점 업계도 들썩입니다.
굉장히 사- 활기가 넘쳐가고 있는데 집단 면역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고 온라인 회원 유지를 위한 이벤트를.
미국이 자국민에 대해 한국 여행 경보를 이 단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인 일 단계로 하향 조정한 것도 호재란 반응입니다. 에스비에스 전연남입니다.
프랑스 전역을 순회하고 있는 마크롱 대통령이 이십 대 남성에게 봉변을 당했습니다. 뺨을 맞았습니다. 정치권은 정파를 떠나 용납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비난했습니다. 정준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지방 순회에 나선 마크롱 대통령이 주민들과 악수하기 위해 뛰어서 다가갑니다. 경호용 철제 울타리 바로 앞에 서 있던 이십 대 남성의 팔을 반갑게 잡는 순간 이 남성이 곧바로 오른손으로 마크롱 대통령의 뺨을 때립니다. 손쓸 새도 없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인데 경호원들이 뒤늦게 달려들어 남성을 제압했습니다. 경찰은 마크롱 대통령을 때린 남성과 현장에 함께 있던 남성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범행 동기가 아직 불분명한 가운데 체포된 남성은 뺨을 때리면서 극우 세력의 구호를 외쳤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봉변을 당한 마크롱 대통령은 두렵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Vous savez, je, je vais toujours au contact. À portée d'engueulade, je le dis. Et j'y tiens. Je continuerai d'aller partout. Parce que, mais bien sûr.
프랑스 정치권에서는 정파를 떠나 용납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Euh, pour indiquer à la représentation nationale, j'en suis sûr tout à fait solidaire, qu'à travers le chef de l'État, c'est tout simplement la démocratie qui est visée. La démocratie.
앞서 마크롱 대통령은 이달 말 치러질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난 이 일부터 프랑스 전역 순회에 나섰습니다. 프랑스 정치권은 마크롱 대통령이 내년 사월로 예정된 차기 대선을 앞두고 사실상 선거운동을 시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준영입니다.
네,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쪽지 하나. 때로는 인생의 큰 감동이 되기도 합니다. 중국의 얘기입니다. 고현준 캐스터가 전하겠습니다.
네, 최근 중국에서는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수능격인 가오카오가 치러졌는데요. 지난 일 년간 야간 자율학습을 하느라 막차를 탈 수밖에 없었던 한 학생이 버스 기사에게 감사의 쪽지를 전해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밤 중국 시안의 한 시내버스 안에서 기사가 쪽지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이 쪽지에는 야간 자율학습이 끝나 오늘이 이 버스를 타는 마지막 밤이 될 것이라며 매일 밤 버스에서 내릴 때 친절하게 차 조심해라, 집에 안전하게 돌아가라라고 말해줘서 감사하다는 등의 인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쪽지에는 글쓴이의 이름도 받는 사람의 이름도 없었지만 이 버스기사는 지난 일 년 동안 매일 막차를 탔던 한 여학생을 떠올렸습니다. 기사는 곧바로 버스 내부의 씨씨티비를 돌려봤고 쪽지를 남긴 여학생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버스기사는 쪽지를 남긴 학생이 항상 고개 숙여 깍듯하게 인사하는 예의 바른 학생이었다고 회상하면서 조만간 퇴직을 앞둔 자신에게 이 쪽지는 잊지 못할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시지탄이지만 아직 늦지는 않았습니다. 흥사단 옛 본부 건물을 보존하는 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 미주 한인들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독립운동사의 중요한 사적지이기 때문입니다. 본부 건물 소유주는 개발을 앞둔 철거를 서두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철거를 막을 궁리를 해야 합니다. 사적지로 지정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는 전문가 평가는 이미 받았습니다. 보존해야 한다는 뜻과 정성을 합치면 못할 일 없습니다. 한국 정부는 규정에 얽매여 불가하다고만 외쳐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역사는 우리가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번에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라이언이 모든 카카오 프렌즈와 함께옵니다. 그리고 한미 카카오 프렌즈 debit card가 탄생했습니다. 한미 카카오 프렌즈 checking 계좌를 열면 일 퍼센트 캐시백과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 상품도 드립니다. 지금 한미닷컴에서 확인하세요.